안녕하세요. 블레싱 목장의 목원 홍애순입니다. 중국에서 온 조선족입니다. 중국에서 8년간 신앙생활을 하다가 작년 4월에 부산에 오게 되면서 처음 찾은 교회가 신호교회였습니다. 그날 윤 목사님이 목장 주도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신 말씀이 너무 마음에 와 닿았고 주일날 예배 드리러 왔는데 전 목사님과 사모님, 강 집사님 등 여러분이 너무 친절하게 맞아주셔서 참 고마웠습니다. 덕분에 신호교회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블레싱 목장에 가게 되었고 목녀님께서 생명의 삶 공부를 하라고 하셨고 저도 하나님을 더 알고 싶은 마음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삶 공부를 하면서 그동안 제가 잘못 알고 있던 것들을 다시 수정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우선 죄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던 불법과 믿음에 근거하지 않은 것 외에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도 죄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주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일 외에도 많은 할 일이 있음을 알면서도 누군가는 하겠지 하는 마음에 못 본 척하고 지날 때가 너무 많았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말씀을 문자 그대로 생각하고 나는 제자가 아니고 일반 성도니까 전도 안 해도 괜찮겠지 하고 생각했던 제가 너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. 이제부터는 해야겠다고 생각될 때는 바로 하고 열심히 전도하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. 또 구원에 대하여 늘 마음 한구석에 내가 정말 구원받은 것 맞나? 하나님이 나를 안 데려가면 어떡하지? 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삶 공부를 통하여 그 우려가 사라졌습니다. 우선 이 문제는 제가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있기 때문에 제가 걱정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 영접하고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성경에 분명히 적혀 있었는데도 여태 못 보고 있었다니 정말 너무 한심했습니다. 이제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온전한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살기로 다짐했습니다. 이 외에도 너무 많은 것들을 깨닫고 실천해야 할 것이 많은데 이제 남은 저희 삶에서 하나하나 실천해 나아갈 예정입니다. 그동안 열심히 가르쳐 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. 공부하면서 숙제를 제때 완성 못할 때도 여러 번 있었지만 늘 격려해주고 응원해 주셔서 많은 힘이 되었습니다. 목사님 감사합니다. 또 같이 공부하신 학우들 모두 서로 아끼고 챙겨주셔서 좋은 분위기 가운데 공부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. 다음에 공부할 때 또 같이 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좋은 시간들이 되었습니다. 끝으로 신호교회를 인도하시고 이렇게 은혜로 삶공부를 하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. 하늘의 복 많이 받으세요.